안녕하세요. 한국인 밥상 김예서입니다. 오늘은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왜 안 좋은지, 그리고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함께 시작해 볼까요? 우리가 흔히 먹는 당근과 오이, 하지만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당근과 오이는 소화되는 속도가 달라요. 당근은 천천히 소화되는 반면 오이는 금방 소화되죠. 이런 차이 때문에 뱃속에서 소화되는 동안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두 번째 이유는 당근과 오이가 함께 있을 때 서로의 영양소를 잘 흡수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해 이 둘을 함께 먹으면 각각의 좋은 영양소를 몸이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몇몇 사람들은 이 조합으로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간단해요. 다른 식재료와 함께 섞어 먹거나 당근은 얇게 썰고 데치거나 익혀서 소화가 잘 되게 해주고 오이는 신선한 상태로 즐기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영양소 흡수에도 좋아요. 영양소 섭취를 듬뿍 하면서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되는 요리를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요리는 오이 당근 무침. 얇게 썰고 데친 당근과 신선한 오이를 무쳐요. 두 번째 요리는 오이 당근 잡채. 볶은 당근과 오이를 삶은 당면과 함께 볶아요. 마지막으로 오이 당근 비빔밥. 데친 당근과 신선한 오이를 밥 위에 올려 비벼 먹어요. 오늘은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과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았어요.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작은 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저는 한국인 밥상 김예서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